안녕하세요. 한반도 최고의 주식 공모주 유튜버 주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청약 종목이 세 종목이 있었는데요. 케이웨더, 이닉스, 스튜디오 삼성이 있었는데 케이웨더는 상장 유예가 됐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한번 살펴보니까 좀 골 때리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앞으로도 상장할 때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다. 의문스러운 기업이다. 결과를 말씀드리고 왜 그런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면, 상장 연기, 케이웨더, 이해관계자 거래, 고지 보완, 뭔 말인지 아마 잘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김동식 씨, 케이웨더 대표이사, 케이웨더도 이제 지분을 갖고 있지만 웰비안 시스템이라는 또 다른 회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웰비안 시스템이 전혀 가치가 없는, 여기 보시면 보충적 평가 방법을 통해 3,928원, 그러니까 한 주당 3,928원이 아니라 뭐 장난치는 게 아니라 회사 자체가 10,000원도 안 되는 기업. 그러니까 왜 이렇게 뭐 회사가 뭐 쓰레기냐 이렇게 보면은 누적 단기 손실, 순손실, 그러니까 누적 단기 순이익이 아니죠. 단기 순손실, 계속 적자만 찍었다 이 얘기죠. 그리고 재고자산 손상차손의 추가 인식, 그래갖고 이런 쓰레기 같은 회사를 본인이 K웨더의 대주주다 보니까 이제 K웨더라는 법인에다가 10억에 판 거예요. 그러니까 김 대표가 갖고 있던 거를 85,100주를 3억에 팔았고, 그 다음에 MRL이라고 또 다른 뭐 김 대표가 갖고 있는 회사에서 한 6억 5,130만 원 해가지고 두 개 합해서 한 10억 되죠. 그러니까 10억에다가 팔아본 거예요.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도 한 20년 된 소울 아직도 타고 다니거든요. 돈이 없어가지고. 그게 현재 중고차 상에다가 물어보면은 보충적 평가 방법을 통해 가지고 한 3,928원 돼요. 그러니까 가치가 전혀 없죠. 뭐 20년 된 소울을 누가 가져가려고 하겠어요. 쳐다도 안 보지. 근데 그거를 제가 회사 하나 있는데 그 회사에다가 한 10억 정도에 매수하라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10억을 제가 수령을 한 거죠. 그 자동차 족 같은 거 그거 하나 넘기고 횡령 배임 이런 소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에서 어떤 조치를 취했냐. 이제 뭐 케이웨더 대주주가 김 대표니까 뭐 어떻게 싸바싸바 해가지고 끝낼라 했는데 2023년 10월 상장 예비 심사 진행 중 문제로 지적되자. 당연히 문제죠. 이거는 이제 형사사건일 것으로 이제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뭐 좀 금감원이나 검찰에서 좀 조사를 좀 심층적으로 해봐야 되는 사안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존경하는 워런 버핏 회장님께서 이제 말씀하시기를, 부엌에서 바퀴벌레 하나가 나왔으면 그걸로 끝일까요? 아니죠. 바퀴벌레는 그 뒤에 우리가 알 수 없는 벽지 뒤에 이런 데 수억 수천 마리가 있기 때문에 그 한 마리만 이제 우리 눈앞에 이제 기어 나온 겁니다. 과연 이 K웨더라는 회사에서 지금까지 이 한 건만 그렇게 독특하게 쓰레기 같은 회사를 10억 주고 샀을까? 대표한테 뭐 그런 문제로 봤을 때는 좀 더 이 회사는 모든 부분에서 한번 심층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문제가 되니까 사후적 보완 조치로 무상 출연을 하도록 결정했다. 그러니까 10억 받았는데 그걸 다시 한 3년, 3년인가요? 2년 뒤인가요? 그 뒤에 무상 출연했다. 그러니까 10억을 다시 이제 회사에다 꽂은 거죠. 이게 뭔 짓거리인가요? 이게 뭔 짓거리예요? 그러면 이제 죄가 없어지는 건가요? 저도 이제 제 회사에서 한 10억 가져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검찰에 걸릴 것 같으니까 한 10억 다시 꽂아놨다. 그러면 문제 없는 거예요? 뭐 하여간 이상하죠? 하여튼 뭐 김 대표가 뭐 그랬다 하니까, 뭐 제가 존경하는 김 대표님이 그랬다 하니까 한번 쭉 보면은 이제 회계업계 관계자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얌전하게 얘기했습니다. 자회사 그 아까 뭐 시스템 뭐 기업 가치가 과대평가된 상태에서, 과대평가 정도가 아니죠. 쓰레기 같은 전혀 가치가 없는 회사를 10억에 이제 팔아버렸으니까. 그 다음에 모회사가 해당 지분을 취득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여지가 있다. 아주 얌전하게 설명했지만 이거는 배임 횡령의 소지가 있지 않는가, 검찰하고 금감원에서 좀 추가적으로 봐가지고 맹맹백백히 할 필요가 있다. 저 생각은 그러고요. 뭐 어쨌든 그리고 뭐 김동식 케이웨더 대표님 한번 보니까 MIT 기계공학 석사 나오셨어요. 대학교는 한양공대 나오신 것 같아요. 이제 박사는 못 따신 게 뭐 문제가 있었던 모양이죠. 보통 이제 석사까지 나가고 이제 박사까지 가는데 뭐 하여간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환경부에서 중앙위원으로도 활동하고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사건 사고를 하나 일으키다 보니까 처음에는 인상이 너무 좋으셨는데 이런 사고를 접하고 나니까 뉴스를 딱 보니까 이제 조금 느낌이 딱 달라지는 거예요. 왜냐? 제가 말씀드렸지만 부엌에서 바퀴벌레 한번 말했으면 그게 끝일까? 회사에 손실 끼친 게 그 한 건일까? 회사 돈 가져간 게 그 한 건일까? 뭐 이런 생각이 이제 스물스물 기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뭐 어쨌든 뭐 이분이시고요. 인상 참 좋으셨는데 나이도 이제 50 넘으시고 그러신데 왜 이런 사고에 좀 관련이 됐을까? 저는 좀 안타깝네요. 뭐 어쨌든 뭐 저하고 상관없으니까 뭐 이런 데로 넘어가시고, 여러분도 뭐 케이웨더라는 회사 나중에 청약하실 때도 좀 주의하시고, 상장하시고도 주의하시고, 그리고 이제 주식으로 완전히 거래될 때도 굉장히 주의하시라. 이런 회사는 상장하고 나서 사고 칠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거든요. 냉난방 공조, 신재생, 녹색 건축 뭐 실제로 이거 보면 뭐 별 기술이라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뭐 그냥 그저 그런 회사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 좀 들고요. 여러분 저기 케이웨더라는 앱 있잖아요. 그 회사예요. 그 회사 그 앱 하나로 돈 빠박이는 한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하나 있으면 아파트에 이제 공조기 요즘에 이제 다 들어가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뭐 돈 안 되죠 당연히. 뭐 갑자기 일면식도 없는 뭐 그런 기술을 만든다고 했으니까 뭐 얼마나 잘 만들겠어요. 크게 의미는 없는 기업인데 그 의미 없는 기업에서 이런 사고까지 쳐버리니까 글쎄요, 좀 앞으로도 좀 많이 주의하시라 뭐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금감원하고 검찰에서 좀 한번 사안을 면밀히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쯤에서 케이웨더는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닉스, 얘는 별 4개, 상당히 상태가 좋고요. 그리고 스튜디오 삼익은 여러분 삼익 가구라고 메이저 가구 플레이어는 아니고 뭐 이케아나 한샘이나 이런 플레이어는 아니고요. 제가 양동시장이나 이런 전통시장 가보면 한쪽 귀퉁이에 좀 명세하게 있는 뭐 그런 삼익 가구 뭐 이런 업체예요. 아마 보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어디 전통시장 같은 데 보면은 청약일은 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수요일이고 스튜디오 삼익은 목요일 금요일. 이게 뭔 의미하냐 그러면은 수요일날 청약이면 목요일 금요일날 이닉스의 환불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스튜디오 삼익도 들어갈 수 있더라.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공모가 밴드는 이닉스는 한 11,000원까지, 그 다음에 스튜디오 삼익은 한 16,500원까지. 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11,000원 넘어가지고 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튜디오 삼익 같은 경우에는 16,500원 또는 아주 소폭 인상하지 않을까 뭐 그 정도 생각이 들고, 그러면 공모가 밴드 11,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시총은 이닉스가 한 1,000억, 스튜디오 3억은 700억, 둘 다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주식 가격의 변동성이 클 여지가 있다. 상장 당일날 많이 올랐다가 추후에 떨어지더라도, 급격히 떨어지더라도 좀 변동성이 클 여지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사업 영역을 갖고 있어요. 이게 2차전지가 지금 많이 내리고 있는데 여전히 테마로 볼 수 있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뭐 재무도 안정되어 있고 전 나쁘지 않은 회사 같더라고요. 2차전지 테마를 제끼고 보더라도 재무적으로도 좀 이익이 나고 있는 회사가 아닌가 한번 봐볼까요? 재무에 관한 사항 이닉스 한번 쭉 보시면 뭐 자산 뭐 이런 것은 뭐 당기순이익하고 연동되기 때문에 당기순이익 한번 봐볼게요. 2023년 1월부터 9월 당기순이익 80억, 잘 나왔죠 여러분. 영업이익도 한 80억, 그러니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93억, 당기순이익 100억.
아, 2차전지 기업이 이렇게 우량하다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가지고 2차전지 기업은 뭐 좀 수익 나는 기업 자체도 별로 없거니와 수익이 나더라도 아주 조금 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뭐하냐? 한번 봐봤더니 당사는 전기자동차 2차전지 부품 전문업체로 전기차용 배터리의 유행 중 파우치 배터리의 효율과 수명을 증진시키고 뭐 어쩌게 저쩌게 해가지고 배터리 같은 거 있으면 이런 파우치 안에 집어넣지 않습니까? 파우치가 주머니란 말이잖아요, 영어로. 그 주머니를 만드는 회사가 아닌가. 그 주머니 때에 좀 화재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는데 거기에 좀 들어가는 기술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잘 팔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뭐 나쁘지 않죠, 여러분. 매출액도 뭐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올해, 작년 3분기까지 932억 했으면 4분기까지 해가지고 한 1200억 정도 되지 않겠어요? 그 전에보다 매출액이 10% 정도 뛰은 것으로 추정할 수가 있겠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매출액이 뛰어오른 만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충분히 올랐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뭐 아주 재무도 우량하고 나쁘지 않은 회사다, 좋은 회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2차전지 회사가 이 정도까지 잘 나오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PER을 한번 봐보면 재무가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PER가 9대1로 아주 훌륭하게 나왔죠, 여러분. 아주 저렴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다음 주 top pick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고요. 그리고 스튜디오삼익 한번 봐볼게요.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가구 파는 뭐 그런 업체여가지고 뭐 큰 메리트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16,500원으로 계산했을 때 시총 한 700억 되고요. 삼익가구라고 실제로 있어요. 찾아보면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니까 이거 본 것 같아요. 보면은 삼익가구 양동점 있죠. 아마 양동시장에서 본 것 같더라고요. 한번 봐볼까요? 웸메 심나네, 씨. 뭐야 이거. 아이고 씨. 내 이렇게 잘했다니까. 이런 기억이 나더라니까요. 환장했네, 환장했어. 씨. 뭐 이건 심나하니까 다른 거 한번 봐볼게요. 상무점이면 괜찮겠지? 상무점 한번 봐볼까? 여기는 그래도 좀 낫네. 삼익피아노하고 아마 같은 계열인가 봐요. 이렇게 붙어있는 걸 봐가지고. 삼익가구, 이렇게 가구의 거리가 광주에 이렇게 있거든요. 상무지구에. 여기도 뭔 침대, 에이스 침대인가 보네. 그 옆에 이렇게 붙어있네요. 뭐, 여러분 보다시피, 뭐, 그러게 뭐 큰 회사 같은 경우는 아니고요. 그냥 저냥이다. 재무 한번 봐보시면 작년 3분기까지 매출액이 한 710억 되는데 당기순이익이 한 20억 되죠. 엄청나게 짜죠. 한 3% 안 되죠. 매출액의 3%밖에 안 되죠. 그만큼 회사의 뭐 브랜드 가치라든가 이런 게 좀 형편없다. 그저 그런 회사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2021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850억 되는데 당기순이익이 한 40억 된다. 딱 5% 미만이죠. 현대자동차보다 더 이익률이 안 나오죠. 글쎄요. 이렇게 작은 회사가 매출액 이익률이 이렇게 낮아서는 장기적으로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극심한 경쟁 상황 하에서 좀 버텨낼 여지가 좀 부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2020년도에 매출액이 670억, 그 다음 연도에 840억, 재작년에 860억, 작년에 한 710억이면 글쎄요, 연말까지 하면은 한 900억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소폭이나마 임직원들이 노력해가지고 매출액을 조금씩이나 늘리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이 갈수록 쫄아들고 있다. 이제 나중에 이렇게 쪼다다 보면 어느 순간 적자 찍지 않겠습니까? 그때부터는 위험한 회사인데 뭐 아무쪼록 그런 상황까지 가지 않도록 임직원들께서 좀 더 노력하셔가지고 좋은 가구 제품 만들어가지고 회사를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회사는 이제 대충 받고 유통 가능 물량은 이닉스 31%, 약간 높은 축에 속하는데 뭐 큰 의미는 없죠. 스튜디오 삼성은 26%, 마찬가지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반 공모는 이닉스는 한 75만 주 일반인들이 청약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따졌을 때 가정을 30만 명이 기어 들어올 것이다. 그 30만 명이 4조 원을 불입할 것이다. 이렇게 봤을 때 균등은 한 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비례는 한 1,000만 원당 한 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튜디오 삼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주식수가 굉장히 적어요. 이닉스의 한 3분의 2밖에 안 되죠. 20만 주니까. 균등은 그랬을 때 한 0.5주 생각이 되고 비례는 한 1,800만 원 대 1. 회사가 좀 안 좋은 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금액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게 주식 수량 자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회사가 좋아서라기보다는 청약 가정은 한 20만 명 들어올 것이다. 이닉스의 3분의 2 정도 들어올 것이다. 그리고 금액은 한 2조 원 들어올 것이다. 이닉스의 한 절반 정도 들어올 것이다 하고 이렇게 거칠게 추정을 했습니다. 뭐 아님 말고요. 1억을 여러분들이 청약을 했을 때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이닉스는 한 11주 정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식수가 좀 많기 때문에 75만 주면 어느 정도 충분하죠. 그리고 스튜디오 삼익 같은 경우에는 6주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회사가 뭐 좋아서라기보다는 주식수가 원체 적어가지고 그 정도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수익률은 저는 이닉스는 한 100%까지 한번 상방을 열어봤고요. 스튜디오 삼익은 한 50%까지 한번 뭐 추정일 뿐이니까요. 여러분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그렇게 따졌을 때 수익금은 이닉스는 한 12만 1,000원 1억 불입했을 때, 그리고 스튜디오 3억은 한 5만원가량, 가족 4명이 동시에 청약했다. 그럼 이닉스는 한 50만원 수익이 예상되고 스튜디오 3억은 한 20만원 곱하기 4니까요. 뭐 간단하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추정에 근거한 거기 때문에 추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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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정을 추정을 10번 곱하면 뭐 나중에는 본 모습이 전혀 남아있지 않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 참고하시는 수준으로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 disclaimer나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케이웨더 뭐 이해관계자 거래 고지 보완 뭐 한 3주 뒤쯤 다시 청약 진행한다고 하는데 좀 유심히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김동식님 연세도 저보다 한 10살 형님이시네요. 제 소울도 한 10억에 사줬으면 똥꼬 사정없이 빨아줬을 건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똥꼬 빨진 않겠습니다. 이닉스는 삼성증권에서 청약을 하기 때문에 삼성증권 없으신 분들, 가족계좌 없으신 분들 가족계좌 다 만들어 놓길 바라시겠고요. 그리고 스튜디오 삼익은 DB증권이지 않습니까? 거기 통해서 하니까요. DB증권도 있으면 좋겠다. 뭐 근데 없으면 굳이 챙겨서까지 만드실 필요는 없겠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들고, 최소 청약은 이닉스는 20주 하시면 되고요. 11만원이고 일반 청약자는 최고 37,000주까지 할 수가 있고 2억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한도가 부족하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스튜디오 삼익 같은 경우에는 최소 청약자는 20주고요. 16만 5천원이고 일반 청약자 21,000주까지 할 수가 있고 한 2억 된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삼익은 회사의 성장성이나 뭐 이런 게 눈부신 미래 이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PER가 30 너무 비싸게 나왔죠. PER가 얘는 한 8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지금 현재 3분의 1 가격으로 했을 때 한 5,000원 정도 주당 그 정도가 좀 적당한 가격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약간 좀 비싸게 나왔다. 매력은 크게 없는 기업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나마 재작년 PER가 36이었는데 작년 PER가 27로 1년 사이에 좀 줄었다. 이 의미는 순이익이 향상됐다. 뭐 그 정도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돈 되면 다 하는 주마 주식엔 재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